오늘은 여러분 교재 135쪽 사회문화 6번 지문입니다. 먼저 문단 번호를 같이 달면서 눈에 띄는 단어들 봅니다. 소득, 그리고 그림이 있네. 근데 그림에 로렌츠 곡선이라는 말이 선생님은 눈에 보이는데 4, 5문단까지 있는 글입니다. 문제도 슬쩍 봤더니 내용 이해 문제의 앞부분에 소득, 로렌츠 곡선 뭐 이런 것들 눈에 띄고 2번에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 두 가지 개념 정확하게 이해하고 특성 비교 대조하는 문제. 3번 가 동그라미인데 요 동그라미 문제는 보통 그 문장이나 해당되는 문단을 읽고 실시간으로 해결하는 문제. 4번에 구체적인 숫자들이 나오 있다. 구체적인 숫자를 보고 적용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약간의 계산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이 정도 보고 우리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문단부터 우리나라를 비롯한 많은 선진국들이 경제성장을 통해 풍요로움을 누리게 되었다. 하지만 경제적 풍요로움 속에서도 중요한 사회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계층 간 소득 격차의 심화로 나타나는 소득 불평등이다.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은 인간의 생산물이 공동작업의 산물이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것이며 인간의 생산물이 공동작업의 산물이라면 자, 연쇄적으로 지금 이어진다, 그지? 이것은 이것이고 이렇다면 그 생산물은 평등하게 분배되어야 한다. 또 사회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라도 소득 불평등 문제는 해소되어야 한다. 경제 성장 뒤에 숨겨져 있던 사회 문제 중에 하나인 소득 불평등 문제를 지금 키워드로 가져온 겁니다. 따라서 한 사회의 소득 불평등 정도를 정확히 측정할 필요가 있다. 불평등이 문제라면 이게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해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도를 측정해야 된다. 그러나 소득 불평등 정도는 절대적이라기보다 측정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 그러면 뭔가 그 느낌상, 뉘앙스상 그 다음 부분부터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할 겁니다. 그지? 역시나 소득 불평등 정도를 나타낼 때 대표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로렌츠 곡선이다. 선생님 아까부터 이 로렌츠 곡선이 자꾸 눈에 띄더라고. 뭐 이름도 좀 예쁜 것 같고. 자, 그러면 이 방법인 첫 번째 방법 로렌츠 곡선에다가 예쁘게 네모를 한번 쳐보세요.
뭐 동그라미 해도 되는데 그냥 한번 네모를 해봤습니다, 오늘. 로렌츠 곡선이 뭔데요? 로렌츠 곡선이란 소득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 순으로 나열하여 인구 누적 비율과 소득 누적 비율의 관계를 표시하는 곡선이다. 여러분, 그 비율이라는 말이 나올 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선생님 나중에 문제 풀 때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소득이 완벽하게 균등한 경우 로렌츠 곡선은 그림의 점선과 같이, 자, 어떠어떠한 경우 이 사회경제지문에서 어떠어떠한 경우 설명 나오는 거는 표시를 좀 해두세요. 그리고 그림 얘기를 언급을 했잖아. 그러면 따라가서 그림을 봐주면 돼. 그림을 확인할 때, 그래프를 확인할 때 여러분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는 가로축과 세로축이 뭘 얘기하고 있는지야. 자, 요 그림에서는 인구 누적 비율과 소득 누적 비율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어. 아까 설명이 나왔잖아. 인구 누적 비율과 소득 누적 비율의 관계를 표시하는 곡선이 로렌츠 곡선이라고 했지. 모든 사람의 소득이 완벽하게 균등한 경우에 모든 사람이 똑같은 소득을 가져오는 경우 로렌츠 곡선은 그림의 점선과 같이 45도 대각선으로 그려지는데, 자, 여기 있네. 여기 점선 보이죠? 이걸 뭐라고 한다? 완전 균등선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완전 균등선으로 나타나 있는 요 그림은 모든 사람의 소득이 완벽하게 균등한 경우인 거야. 그러니까 인구 누적 비율과 소득 누적 비율이 같은 경우지. 예를 들어서 인구 누적 비율이 25야. 그러면 소득 누적 비율도 25인 겁니다. 인구 누적 비율이 100이다. 그러면 소득 누적 비율도 100인 거야. 자, 그러면 이건 말 그대로 이해가 됐고, 요 점선 헷갈리니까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소득이 불균등한 경우 로렌츠 곡선은 완전 균등선 밑으로 늘어진 곡선으로 나타난다. 자, 지금 곡선이 두 개가 보이거든. A 사회와 B 사회의 로렌츠 곡선을 각각 로렌츠 곡선 A와 요 선이다, 그지? A와 로렌츠 곡선 B라고 한다면, 자, B라고 한다면 그림에서 로렌츠 곡선 A보다 로렌츠 곡선 B가 완전 균등선에서 멀기 때문에 A 사회보다 B 사회의 소득 불평등이 심각하다고 해석할 수 있다. 자, 이 표를 한번, 그림을 한번 이해해 보자고. 아까 완전 균등선에 대한 이해는 됐거든. 그러면 제일 불균등한 경우, 불평등한 경우가 어느 경우겠어? 자, 인구 누적 비율은 쭉쭉쭉쭉 늘어납니다. 0에서 막 25, 50, 75, 100까지 갔어. 근데 여기까지 변화가 없다가 딱 100이 되었을 때 소득 누적 비율이 100이 되는 거야. 마지막 100번째 사람이 이 소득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앞에 99명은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없다가, 그러면 이 곡선상에서 제일 불평등한 경우가 요 마지막 선생님이 요렇게 니은 거꾸로 한 것처럼 생긴 이걸 거야. 그럼 제일 평등한 경우가 아까 말했던 완전 균등선이잖아. 그러면 제일 평등한 선과 제일 불평등한 선을 이거라고 이해를 한다면 이 로렌츠 곡선 두 개를 보고 우리 이 가상의 선에 가까워질수록 불평등하구나. 이 완전 균등선에 가까울수록 평등하구나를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로렌츠 곡선 A와 B를 비교했을 때 지금 A는 완전 균등선과 가깝고 그럼 얘는 평등한 경우, 로렌츠 곡선 B는 우리 가상으로 설정한 이 파란 선에 가깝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불평등에 더 가깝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 방금 이 문단에서 설명한 말들이 아마 해석이 될 겁니다. 로렌츠 곡선을 바탕으로 소득 불평등 정도를 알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널리 사용되는 것이 지니 계수다. 자, 근데 기역 동그라미가 돼 있다. 그럼 여기서 문제 나오겠는데, 지니 계수는 완전 균등선과 로렌츠 곡선 사이의 면적을 완전 균등선 아래 면적으로 나눈 값으로, 그러면 우리 저 위에 있는 그림은 지금 곡선 여러 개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표현해 보자고. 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고 했을 때 완전 균등선 요렇게 되겠죠? 그럼 로렌츠 곡선이 요렇게 돼 있다고 치자. 그러면 완전 균등선과 로렌츠 곡선 사이의 면적을 A라고 할까요?
이것을 완전 균등선 아래의 면적, 그러면 이 로렌츠 곡선 면적을 제외한 부분을 B라고 합시다. 그러면 공식이 어떻게 되겠어? A 더하기 B 분의 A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해되나요? 0부터 1까지의 숫자로 표현된다. 만일 그림에서 B사회의 소득 불평등이 더욱 심각해진다면 로렌츠 곡선 B는 완전 균등선에서 더욱 멀어질 것이고, 아까 우리 얘기했었던 거잖아. 완전 균등선으로 갈수록 평등한 거고, 이 밑에 라인 파란 가상의 선까지 오는 경우에 불평등에 가까워지는 거야. 완전 균등선과 로렌츠 곡선 B 사이의 면적은 완전 균등선 아래 면적에 가까워질 것이다. 따라서 지니계수는 1에 가까울수록 소득 불평등이 심각한 것으로 해석한다. 우리 아까 이 면적 공식을 생각했을 때 선생님이 잠시 다른 색깔 한번 써볼게. 그럼 여기서 이 A가 없는 경우가 있겠지. 이 완전 균등선만 있는 경우. 그러면은 이 A가 없으니까 0이 될 거잖아. A가 0이 될 거잖아. 그러면 0이 되겠죠. 그럼 이게 완전 균등선인 거니까 가장 평등한 상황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1이 되는 경우는 뭐겠어? A 더하기 B분의 A가 1이 되려면 이 A 더하기 B 전체가 A에 해당하는 거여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건 우리 파란색 가상의 선에 가까운 거니까 소득 불평등이 심각한 상황. 1에 가까울수록 소득 불평등이 심각한 것이라는 게 이해가 되나요? 자, 그 다음 4문단입니다. 한편 소득 점유율을 바탕으로 소득 불평등 정도를 나타낼 수 있다. 지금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오고 있는 거야. 아까 로렌츠 곡선을 바탕으로 이제 지니 계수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 소득 점유율을 바탕으로 나타내는 방법. 소득 점유율이란 전체 인구의 소득 총액에서 각 분위 인구의 소득 총액이 차지하는 비율을 의미한다. 분위가 뭔데요? 분위란 소득을 차례대로 정리하여 순서에 따라 동일한 규모로 나눌 때 나뉜 각 집단을 가리킨다. 사람들을 막 줄을 세우는 거야. 0부터 100까지 딱 줄을 세우는 겁니다. 0부터 100까지 딱 줄을 세워서 동일한 규모로 얘들을 나누는 거야. 10분위 분배율은 전체 가구를 소득의 크기에 따라 정렬한 후 10등분, 자, 이 0부터 100까지를 동일한 크기로 10등분하면 이게 10분위 분배율이라는 거야. 10등분하고 하위 40% 가구의 소득 점유율을 상위 20% 가구의 소득 점유율로 나눈 값이다. 그러면 10분위 분배율 옆에도 하나 적어 놓을게. 하위 40% 가구의 소득 점유율을 상위 20% 가구의 소득 점유율로 나눈 것. 이게 10분위 분배율. 10분위 분배율 값은 클수록 균등한 분배 상태를 나타내는데 이 값은 2보다 클 수 없다. 그러면 왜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지금 이 공식밖에 제시된 게 없거든. 그지? 상위 20%로 하위 40%를 나누는 거야. 그러면 이게 왜 최대값이 2가 될까를 생각했을 때 가장 균등한 상태를 생각해봐. 가장 균등한 상태는 한 사람이 100명이 있으면 그 100명이 똑같이 1%씩을 가지고 있으면 가장 균등한 상태지. 우리 아까 저 로렌츠 곡선에서도 완전 균등선이 있었잖아. 그러면 인구 누적 비율하고 소득 누적 비율하고 이렇게 일치하는 게 있었지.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가장 균등한 경우에는 상위 20% 분의 하위 20%, 하위 40%는 20분의 40이 되잖아. 그러면 최대값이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이와 달리, 자, 이와 달리 나왔으니까 요 가 동그라미를 바로 한번 풀어볼까? 자, 우리 몇 번 문제였는지 한번 보세요. 3번 문제 가봅니다. 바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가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러니까 우리 방금 했던 얘기를 묻는 거야. 이 값은 2보다 클 수 없다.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걸 찾으면 됩니다. 1번부터 한번 볼까? 균등한 분배 상태라면 중간 소득 계층의 점유율은 크게 변하지. 조금 생뚱맞은 얘기들을 할 거야. 가장 적절한 것은을 묻는 문제에서. 그러면 다른 거 보지 말고 우리 가장 적절한 정답만 한번 봅시다. 모든 사람의 소득이 동일할 경우에 하위 40% 가구의 소득 점유율은 상위 20% 가구의 소득 점유율의 2배가 되기 때문에 40대 20이 되잖아. 그러면 최대값이 2가 될 수밖에 없어. 40을 20으로 나누는 거잖아. 그럼 2가 될 수밖에 없다. 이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4번입니다. 그러면 3번 문제를 해결해 놓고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이번에는 5분위 배율 한번 보자. 5분위 배율은 전체 가구를 소득의 크기에 따라 정렬한 후 얘는 5등분한 거야. 아까 10분위는 10등분한 거고. 상위 20%의 소득 점유율을 하위 20%의 소득 점유율로 나눈 값이다. 자, 그럼 얘도 공식을 옆에 하나 적어 놓을게. 얘는 또 상위 20%의 점유율을 하위 20%의 점유율로 나눴대. 공식이 다른데. 그지? 5분위 배율 값은 클수록 얘는 또 소득 불평등이 심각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상위 20%의 비율을 하위로 나누는 거니까 상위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벌수록 이 값이 더 커지겠지. 그러니까 소득 불평등이 심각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예를 들어 5분위 배율 값이 6이라면 소득 상위 20%가 하위 20%, 이 똑같이 20%니까 비교가 쉬운 거야. 상위 20%가 6배를 많이 점유한다는 의미니까 아, 이만큼 6배나 크구나, 뭐 10배나 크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는 설명이 나오네. 그러나 10분위 분배율에서 왜 상위 20%와 하위 40%의 소득 점유율 비교, 나도 아까 그게 궁금했거든. 왜 하필이면 이렇지? 5분위 배율에서 왜 상위 20%와 하위 20%의 소득 점유율을 비교하는지 합리적 근거를 들어 설명하기 어렵다. 나도 궁금했어. 이에 대해 가브리엘 <laughs> 자, 사람 이름 나왔습니다. 팔마는 수년에 걸친 연구를 통해 여러 국가에서 상위 11에서 60%에 해당하는 중간 소득계층 50%의 소득 점유율이 크게 변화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따라서 상위 10%의 소득계층과 하위 40%의 소득계층에서 분배의 문제가 발생하며 소득 불평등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들의 소득 점유율을 비교해야 된다. 그러면 중간 소득계층 50%는 크게 변화가 없기 때문에 소득 불평등은 어디서 나타난다는 거야? 상위 10%와 하위 40%에서 발견된다. 그가 제시한 팔마 비율의 값. 자기 이름을 딱 붙여가지고 소득 상위 10%의 소득 점유율을 하위 40%의 소득 점유율로 나눈다. 이것도 하나 적어놓을게. 상위 10%를 하위 40%로 나눈다. 그러면은 지금 제법 여러 개를 얘기해줬거든. 아까 지니 계수, 그 다음에 10분위 분배율, 5분위 분배율, 팔마 비율값까지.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게 분명히 나올 텐데.
한번 봅시다. 자, 1번부터 순서대로 이제 나머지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1번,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1번부터 볼게. 소득 점유율이 높을수록 전체 인구의 소득 총액이 많다. 자, 요거를, 이게 함정이라고. 우리 이 표현을 조심해야 됩니다. 소득 총액이 많은 게 아니고 뭐야? 이거는 비율에 대한 거거든. 항상 이 비율에 대한 것을 총액수와 관련지어서 뭔가 함정을 파놓는 경우가 많아. 근데 우리가 뭐 율 이렇게 끝나는 말은 이게 비율이구나, 이걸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 적절하지 않은 거. 소득 총액은 알 수가 없지. 소득을 얼마나 이 소득 중에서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가 비율적인 겁니다. 그래서 총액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나머지도 한번 볼게. 2번. 모든 사람의 소득이 완전히 균등한 경우 5분위 배율 값은 1이다. 아까 5분위 배율 구하는 방식이 뭐였는지 한번 봐봐. 5분위 배율 이거야. 하위 20% 분의 상위 20%. 그러니까 상위 20%를 하위 20%로 나눈 거야. 근데 만약에 모든 사람이 소득이 완전히 균등한 경우라면 하위나 상위나 전부 똑같을 거 아니야, 소득이. 그러면 20분의 20이니까 배율값이 1이 된다. 맞죠? 그럼 요 공식에서 알 수 있거든. 그래서 1-2, 뭐 여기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 3번 로렌츠 곡선에서 인구 누적 비율은 소득이 낮은 사람부터 누적하여 나열한 것이다. 어디서 알 수 있나요? 소득이 낮은 사람부터 순서대로 1-3번. 자, 그 다음 4번 로렌츠 곡선이 완전 균등선에 가까워질수록 소득 불평등이 완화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자, 여기에 소득이 완벽하게 균등한 경우잖아. 이걸 완전 균등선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1-4번. 그 다음 뭐 아니면 이것도 볼 수 있지. 반대로 이제 소득이 불균등한 경우 밑으로 늘어지니까 소득이 균등할수록 위로 올라가겠지. 그래서 완전 균등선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 다음에 5번 많은 선진국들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지만 이 배경 아까 뭐 구구절절 설명하던 거 요 앞에 나오던 거다, 그지? 하지만 경제 풍요로움 속에서도 사회 문제로 부각되는 게 소득 불평등 문제였다. 1-5번.
그래서 뭔가 비율이라는 개념이 나올 때 총액을 가지고 선지를 만들었다 하면은 일단 조금 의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에 1번. 자, 그 다음에 2번을 한번 볼게요. 2번의 기역이 뭐였느냐? 기역이 지니 계수야. 그 다음에 니은은 팔마 비율의 값. 얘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기역과 달리 니은은 1에 가까울수록 소득 불평등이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한다. 자, 근데 기역을 한번 보자. 우리 아까 기역 지니 계수를 보면 지니 계수에서 1에 가까울수록 소득 불평등이 심각한 걸로 해석된다 했는데, 그럼 여기다가 2-1번 해놓고 기역과 달리라는 말이 이미 틀렸잖아. 그러면 얘는 틀린 것이다. 우린 가장 적절한 거 찾아야 되거든. 2번 기역과 달리 니은은 소득 수준이 높은 구성원의 소득과 <laughs> 발음이 소득 수준이 높은 구성원의 소득과 소득 수준이 낮은 구성원의 소득을 비교한다. 아까 이 기역은 뭘 비교하는 거였더라? 우리 그 로렌츠 곡선에서 요 로렌츠 곡선이 가지는 이 면적을 가지고 하는 거였거든. 니은은 공식이 뭐였는지 한번 보세요. 마지막 팔마 비율 값은 소득 상위 10%하고 하위 40%하고 가지고 계산하는 거였어. 그러면 이거는 맞는 말이 되네. 이번에 구성원들의 그 소득을 가지고 비교한다. 답은 2번입니다. 나머지도 한번 볼게. 3번 니은과 달리 기역은 전체 인구의 소득 총액을, 이것도 마찬가지, 소득 총액이 아니라니까. 이거 비율이에요, 비율. 4번 기역은 완전 균등선이 일정할 때, 그치, 여기 이 대각선이 있었지. 니은은 각 분위의 인구수가 일정하지 않을 때, 인구수를 가지고 보는 게 아닌데. 5번 기역과 니은 모두 모든 사람의 소득이 가장 불균등한 경우를 기준으로 삼는다. 이것도 아닙니다. 그치? 그래서 답은 2번. 일단 설명이 없거나 뭔가 그 말을 조합은 했지만, 지문에 나왔던 말을 조합은 했지만 그게 원리와 맞지 않을 때 잘 살펴봐야 돼. 같은 단어가 나온다고 거기에 혹하면 안 됩니다. 자, 마지막 4번. 이거 숫자가 나와서 좀 겁나잖아. 근데 숫자 나오면은 오히려 앞에 나오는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겠구나, 뭐 이 정도로 생각해도 돼. 지금 역시나 아까 측정 방법 여러 가지를 소개했잖아. 역시나 그 각각의 측정 방법을 활용하는 문제야. 골고루 해놨다, 그지? 자, 1번. 팔마 비율을 기준으로 한다면, 그러면 우리 팔마 기준의 그 공식을 한번 확인해 놓읍시다. 상위 10%를 하위 40%로 나누는 거거든. 하나 적어 놓을까? 이거 실제로 시험 칠 때는 뭐 왔다 갔다 이게 적을 시간은 잘 없을 거야. 근데 앞에 빠르게 가가지고 이제 공식을 확인하는 겁니다. 하위 40분의 상위 10. 그래서 우리가 나누기라고 이렇게 공식을 소개할 때 얘를 분수로 만들어 놓는 게 조금 더 한눈에 비교하기가 쉬워. 그래서 쌤이 자꾸 분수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럼 얘를 비교해보자. A 국가의 팔마 비율은 어떻게 될까? 자, A 국가에서 하위 40%까지 해당되는 게 보니까 25야. 상위 10%에 해당하는 거는 우리 여기서 거꾸로 가야 되니까 16으로 계산을 해야겠네. B 국가도 한번 봅시다. B 국가도 하위 40%는 25. 똑같아요. 그러면 상위 10%, 뭐야? 16 똑같잖아. 그러면 이 둘의 소득 불평등 정도는 같다고 판단하겠군. 맞아요. 두 번째, 소득 점유율을 기준으로 한다면 소득 점유율이 뭐였더라? 자, 앞에 가서 또 확인해 봅시다. 소득 점유율이란 전체 인구의 소득 총액에서 각 분위 인구의 소득 총액이 차지하는 비율을 의미한다. 소득 상위 20%를 비교해 봅시다. A 국가의 상위 소득 상위 20%. 이 얼마야 계산이? 31. B 국가에서도 여기까지 100에서 빼야겠네. 오, 31. 똑같네. 맞네요. 자, 3번 10분위 분배율을 기준으로 한다면 그럼 얘도 공식을 한번 적어보자. 아까 뭐였냐면 하위 40% 가구의 소득 점유율을 상위 20% 가구의 소득 점유율로 나눈 값이다. 그러면 이 두 개 비교해 봅시다. A 국가의 상위 20%. 아까 얼마였더라? 31. 그럼 하위 40%, 25. B 국가는, 자, B 국가도 아까 상위 20%는 31이었거든. 하위 40% 25인데요. 자, 그러면 똑같네. 맞아요. 자, 4번 5분위 배율도 우리 공식 한번 적어 놓읍시다. 얘는 상위 20%를 하위 20%로 나눈 거였어. 그러면 A 국가에서 하위 20% 10분의 상위 20% 31. B 국가는 하위 20%가 12네. 근데 아까 소득 상위 20%는 31 똑같았거든. 그럼 어디가 더 큰 거야? 지금 여기가 더 크잖아. 그러면 B 국가의 소득 불평등이 더 심각한 게 아니고 이 5분위 배율에서는 숫자가 클수록 불평등이 심각한 거야. 그러면 A 국가의 소득 불평등이 더 심각하다가 돼야겠지. 그럼 이거는 틀린 선지가 됩니다. 답은 4번. 팔마에 따른다면 A 국가, B 국가 모두 상위 11에서 60%의 소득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이거는 지문에 그대로 나왔던 말이잖아. 못 믿겠으면 찾아보시고. 여기 우리 아까 줄 그어놨던 이거죠. 그래서 나머지 애들로 비교한다 얘기 나왔었잖아. 그래서 4-5번 이렇게 적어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오늘 지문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경제 지문 나올 때 여러분 그 그림 그래프 문제가 나올 건데 그 그래프에서 일단 가로축 세로축 확인해서 얘들이 어떤 관계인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비율을 얘기하는 개념에서 어떤 총액, 총액수 뭐 이런 거를 선지에 섞어서 낸다 하면 일단 의심하고 보는 거. 그 다음에 숫자가 나왔을 때 걱정하지 말고 이 식에 하나씩 하나씩 대입을 잘 해보면 됩니다. 당황하지 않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팅!